어, 시간 있으면은 좀 집중력 검사를 한번 해보자고 했었는데 오늘 시간 계세요? 네. 그러면 지금
겜용이들 이게 보이나? 오늘은 클래시 로얄 상자, 전설킹 상자, 퀘스트 상자를 오픈하고 끝내지. 카드.
사실 그걸로 해도 어느 정도
아, 렉 걸렸다. 아, 설마. 나 여기서 튕기면 욕, 욕 나올 것 같아. 음. 안 된다. 제발. 제발. 아, 이거 망한 것 같은데. 아, 이거 망한 것 같은데. 됐다. 골드. 아, 일단은 해골통보단 미니언. 미니언 좀 써야 돼. 아, 이건 로즈. 다시, 음, 바뀌어. 아, 이거 전설 안 나오겠다. 안 나온 각이다. 어, 전설 떴다. 아, 다행. 프린스. 이거 프린스도 써야 돼. 과연 전설은 뭐야? 스토. 야, 스통. 야, 스통이야, 스통. 어, 똥나무. 크. 뭐야, 전설상자부터 시작해? 유레카. 드디어 동농 동나 이일이 에 크. 동나무 동나무 동나무. 아쉬운 점이 있다면 악동이 떴다는 거.
근데 베이비 드래곤 뜬 거 같은데, 아, 왜 베이비 안 골랐지? 아, 전설 귀하게 뭐 어떨 것 같지? 음, 그건 그냥 지원해줘야 됐다. 끝!